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년 미국 대선 특집보도 강희신입니다. 이 시간은 저희 라디오 서울 방송이 마련을 했고 세 군데 웹사이트에서 여러분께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라디오 서울 웹사이트인 radioseoul1650.com, 그리고 한국일보 웹사이트 koreatimes.com, 한국TV 웹사이트 tv한국.com, 제가 이 아래 자막 적어놨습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오늘 세 번째입니다. 그리고 미국 대선은 이제 4개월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미국에서요, 보통 현직 대통령이 재선에 성공하지 못하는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경기 침체, 아니면 어떤 군사적인 실패, 세 번째는 정당의 분열입니다. 그렇게 볼 때는 지금 바이든 대통령은 경기도 어떤 분들은 나쁘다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데이터상의 미국 경제는 건전한 편입니다. 그렇다고 전쟁이 있느냐? 간접 전쟁은 있지만 미군이 직접 어디 가서 싸우는 전쟁이 없습니다. 다만 지금 바이든 대통령의 경우는 민주당이 이미 분열이 됐다는 거죠. 당 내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처럼 공화당처럼 똘똘 뭉치는 게 아니라 바이든 대통령이 과연 대통령 후보로서 적합한가, 이게 이제 문제인 겁니다. 어떤 대통령은 경제, 군사, 그리고 당의 분열, 이 모든 것으로 재선에 실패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이 그랬죠. 그런데 바이든 대통령은 이 세 번째 문제 때문에 지금 후보에서 사퇴하느냐 하지 않느냐, 본인은 하지 않는다고 하고 본인이 하지 않을 경우에는 아주 얌전하게 사퇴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겁니다. 지금 이 상태로 놓고 오늘 미국 대선 특집 보도 세 번째 이어가겠습니다. 바이든 대통령 사퇴 압박은 끝날 것인가, 지속될 것인가, 그리고 대통령의 입장은 어떨까? 민주당 정치인도 마찬가지고요. 제일 중요한 것은 항상 여론, 판세, 그리고 돈이 따라가는 기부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뒷부분에 트럼프 전 대통령의 전당대회 이렇게 보도하는 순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일주일 내내 바이든 대통령 사퇴 압박이 이어지면서 아직은 완전하게 정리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바이든 대통령 사퇴 여부가 이번 주말에라도 좀 어느 정도 결정이 돼야지 그 다음 순서를 나갈 수 있는 겁니다. 이 특집 보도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 바이든 대통령은 재선 대통령이 실패하는 그 세 번째인 당의 분열, 분열되는 그 당의 정치인들의 입을 조용히 침묵하는 것에는 실패를 했습니다.
나토 정상회의가 끝나고 나서 기자회견이라는 무대에 올랐습니다. 바이든 대통령 모든 것을 건 기자회견입니다. 재선에 대한 희망, 대통령직 자리, 뭐 지키기, 본인의 정치적인 레거시. 그런데 이게 또 아주 묘하게 완전히 성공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실패를 한 기자회견도 아니라는데 딜레마가 있습니다. 성과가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 불씨가 남아있고 이 불씨가 정말 확 터져서 말하자면 댐에 물이 터지듯이 지금부터 in any time 민주당의 정치인들이 물러나시오라는 소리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현재로서 바이든 대통령 사퇴 압박이 가라앉을 가능성이 전혀 없는 것도 아닙니다. 아주 애매하죠? 뉴스는 드라마틱하지만 지금 이런 상황이거든요. 일주일 전까지만 하더라도 적어도 겉으로는 바이든 대통령 주변에 민주당의 지도부에서 딱 그 어떤 벽을 쳐줬죠. 우리는 바이든을 지지한다. 그러다가 이게 그리고 또 지난주에 제가 이 방송을 할 때 바이든 대통령이 ABC 방송 조지 스테파노폴로스와 인터뷰를 했는데 그 인터뷰도 아주 중요했고 그 인터뷰조차도 조금은 안심을 시켰지만 안심이라는 것은 후보 토론회에서 보여줬던 그 재난은 없었지만 너무너무 아 찍어도 되겠어 하는 정도까지는 가지 못했다는 거죠. 결정적인 한 방이 없었다는 그런 거죠. 그래서 언론과의 인터뷰는 그랬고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은 지난주에도 제가 두 번째 방송에서 첫 번째는 바이든 대통령을 완전히 지지한다 했다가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바이든과 트럼프 모두 다 인지력 테스트를 받아야 된다는 게 합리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낸시 펠로시가 조금 더 바뀌었습니다. 어떤 식이냐면은 이제는 바이든 대통령이 아직까지 모든 결정은 바이든 대통령에게 달려 있는데 시간이 남아있다. 시간이 남아있고 말고 바이든 대통령은 몇 번이나 나는 지금 사퇴하지 않겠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건 그 말을 들으면서도 시간이 있으니까 빨리 결정하시라. 결정은 당신 뜻에 달려놓으라 한 것은 사퇴하라는 뭐 이런 비슷한 얘기라고 사람들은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막아보려고 했었던 바이든 대통령의 나토 정상회담이 끝나고 나서 완전히 기획되지도 않고 연출되지도 않은 그런 기자들의 질문. 이게요. 불씨를 물을 조금 뿌리기는 했는데 물이 푹 젖어서 불씨가 완전히 가라앉지 못한 거죠. 그건 다른 게 아니라 다른 거라면 이렇게 저렇게 다 막을 수가 있는데 노화 때문에 시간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노화되는 그 모습을 바이든 대통령이 아무리 중국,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스라엘에 대해서 어떤 역대 대통령도 하지 못하는 50년 반세기 정치 이력을 가지고 여러 세련된 말과 깊이 있는 분석을 내놨다 할지라도 스타일이 문제죠.
물론 많은 분들은 컨텐츠가 중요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바이든 대통령의 경우는 스타일이 더 중요한 겁니다. 지금 아무리 좋은 컨텐츠가 있어도 저분이 기력이 약해서 4년을 도저히 이끌어갈 수 없을 것 같아. 예를 들어서 러시아와 시진핑, 푸틴과 시진핑과 때로는 적이라고는 하지만 대화를 해야지 될 때도 있잖아요. 한밤중에. 그때 저 기력 가지고 될까? 이걸 나토 정상회담이 끝나고 한 기자회견에서도 사람들에게 확신시키지 못했습니다. 결정적으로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을 트럼프 부통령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손수건 하는데도 그걸 알아차리지 못해서 고치지 못했죠. 그 전에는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을 소개하면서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을, 그땐 그래도 본인이 알았어요. 왜냐면 바로 옆에 젤렌스키가 있었으니까. 그래서 아니요, 이 푸틴에게 이길 젤렌스키 하고는 본인이 그거는 커버를 했지만, 이런 모든 것들이 사실은 일반 대통령들 모두 실수하는, 할 수 있는 일이지만 지금 바이든 대통령에게는 그게 너무나 너무나 힘든, 모든 것이 지금부터도 오늘도 하루 온종일, 제가 표준어를 쓰지 않았죠? 온종일 기자들이 바이든 대통령 지금 미시간주에 가 있는데 따라다니면서 디트로이트에 가 있는데 분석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첫 번째 기자회견 때와 지금 바이든 대통령의 입장을 말씀을 드리는데 약간의 차이는 있었습니다. ABC 방송의 조지 스테파노폴로스와 지난주에 인터뷰를 할 때는 굉장히 반항적이었습니다. 그 인터뷰가 끝나고 나서 반항, 저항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왔었거든요. 그런데 어제는 조금 이러한 것은 수그러들기는 했지만 여전히 여론조사는 믿지 말아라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도 따로 여론조사를 하고 있는데 여론조사는 믿지 말아라 라는 얘기를 했고, 하나 좀 보드랍게 변한 것은 제가요, 저의 레거시, 저의 정치 유산을 위해서 재선에 나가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야말로 임기 일기에 못다한 일을 하기 위해서 나가는 겁니다. 제가요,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습니다. 교육, 총기요? 미국이 이게 뭡니까? 그럴 때는 이제 막 화난 것처럼 하면서 이 트럼프 전 대통령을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기자가 물어봤어요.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이 뭐 어떤 여론조사 보면은 트럼프 전 대통령을 이긴다는 이런 것들도 있는데, 그냥 본인이 예비선거에서 이미 확보한 그 대선 후보가 되기 위해서 그런 표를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에게 좀 이렇게 그냥 릴리즈 시켜준다고 얘기를 하죠. 미국식 표현으로. 그럴 수 있습니까? 라고 얘기했더니 아주 단호하더군요. 제가요, 트럼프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판단될 때 그때 하겠습니다. 안 한다는 얘기예요. 본인은 완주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민주당은요, 지금 제가 이렇게 뉴스를 정리하면서 보면은 보통 우리가 말할 때 같은 페이지에 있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정치인들끼리 서로 다른 페이지를 읽고 있네 하는데 제가 볼 때는요, 민주당 지금 정치인들은 반으로 나뉘어져서 공개적으로 말을 하는 사람은 적지만 다른 책을 읽고 있는 것 같아요. 같은 페이지는커녕 전혀 다른 책을 읽는 것 같다. 그래서 어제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저를 믿어주세요 라는 기자회견을 한 직후에도 4명 이상이었어요. 연방 하원 의원이 바이든 대통령 후보에서 사퇴하셔야지 됩니다. 이런 것. 아무리 기자회견을 웬만큼 잘했어도 4년 뒤를 보기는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지금 하원에서는 19명, 제가 지금 방송 들어오기 전에 19명이면 전체 인원이 213명입니다. 조금 있으면 이제 10분의 1은 되겠죠. 마음속으로는 엄청 많은 사람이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용기 있는 사람들이 지금 19명이라는 겁니다. 연방상원의원 1명. 연방상원의원은 51명이니까요. 그리고 나토 정상회의가 끝날 때까지 기다렸던 사람이 많을 겁니다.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도 나토 정상회담 끝날 때까지는 우리 이 문제 논의하지 말자라고 얘기를 했고요. 언제 불타오를지 모른다. 언제 댐의 물이 확 댐이 터져서 흘러내릴지 모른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 민주당의 하원 원내대표 대통령에게 면담을 요청했고요. 하킴 제프리스 만나서 무슨 얘기를 했겠습니까? 네, 다 대통령이 지금 사퇴하지 않고 이 자리에 있기를 원하는 건 아닙니다. 상당히 많은 숫자라고 말했는지 몰라요. 그런 그 문제를 그대로 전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낸시 펠로시가 중요한 이유는 낸시 펠로시 전 하원 의장은 굉장히 살인적인 본능이 있는 사람입니다. 정치에 있어서 낸시 펠로시의 그 매의 눈과 승부욕, 그리고 그 승부욕을 채우기 위해서 어떻게 일을 해야지 되는지를 잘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공화당, 민주당을 다 통틀어서. 그러니까 바이든 대통령보다도 나이가 많은데, 그리고 가장 최장수 연방 하원 의장을 그것도 여자로서 한 사람이잖아요. 해서 이 낸시 펠로시가 어떤 움직임을 하느냐, 이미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과 뒤에서 접촉을 하고 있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 모든 움직임이 오바마가 어떻게 할 것인가, 낸시 펠로시와 오바마의 움직임이 상당히 중요하고요. 이미 이제 사람들과 접촉을 한다고 봅니다. 심지어는 이번 주에 아마 정치에는 관심이 없으면서 연예계에 관심이 있으신 그런 분들이라면 조지 클루니라는 헐리우드에 요즘은 제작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배우보다는. 조지 클루니가 뉴욕타임스에 정말 너무너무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통령이 에어포스 원 대통령 전용기에 올라갈 때마다 가슴을 막 졸이고 텔레비전에 나와서 무슨 얘기를 하면 말이 저 틀리면 어떡하냐 하면서 나도 모르게 볼륨을 줄여버린다는, 그걸 듣고 싶고 보고 싶지 않으니까 그러면서 물러나시라, 사랑하지만 제가 3주일 전에 대통령의 선거기금 모금까지 주최를 했는데 그때 보니까 전과 너무 다르시더라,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런데 그 에세이를 쓸 때 버락 오바마가 에세이를 써라, 바이든 내려와라고 해라 이렇게 하진 않았지만 에세이 쓴다는 그 이슈 자체에 대해서는 오바마와 의논을 했답니다. 이게 지금 가장 민주당에서 중요한, 그리고 한 사람이 더 중요한 사람이 있다면 척 슈머 민주당의 상원 원내 대표가 되겠죠. 그래서 우선 지금 어떤 직급이 낮은 의원들 가운데서는 눈치는 보지만 아, 이거 사퇴해야지 돼. 국가를 생각하면 당보다, 민주당보다 국가를 생각하면 사퇴를 하도록 해야지 돼 하는 분위기가 많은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지도부들이 어떻게 뭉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백악관과 바이든 대통령의 선거본부 내부는 이미 균열된 듯 보입니다. 왜냐하면 뉴스가 막 흘러나오거든요. 이게 힘이, 그 절대 권력의 힘이 약해질 때 누수 현상이 일어나는 것은 세계 공통이잖아요. 지금 그런 얘기. 그래서 백악관에서도 누구는 바이든 대통령에게 물러나라고 하는 얘기를 어떻게 해야지 되는가 고민을 하고 있다 등등의 흘러나옴, 누수, 유출, 누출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자, 이게 민주당과 바이든 대통령의 입장이고, 그럼 지금부터는 언론과 바이든 대통령의 대치라고 볼까요? 그걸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뉴욕타임스는요, 두 번이나 사설을 썼어요. 대통령 물러나시라. 사설 날마다 쓰지도 않습니다. 요즘 뉴욕타임스가. 그런데도 그랬고, 뉴욕타임스의 모든 칼럼니스트, 그리고 심지어 지난주에 바이든 대통령을 인터뷰했었던 ABC의 조지 스테파노폴로스, 이 사람도 클린턴 시대의 그 커뮤니케이션 디렉터였고 나중에는 국제 자문을 했었던 사람이잖아요. 본인이 바이든 대통령을 인터뷰하고 나서 뉴욕에서 막 길을 가는데 누군가가 물어봤어요. 인터뷰 직접 해보니까 어떠세요? 바이든 대통령이 4년 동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니까 I don't think so. 이렇게 얘기를 해버렸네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사과를 하긴 했죠. 사과를 했는데 아니요, 대통령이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말한 게 아니라 내가 그런 말을 해서는 안 됐었다라고 그랬고요. 뿐만이 아닙니다. MBC의 척 타드라는 사람도 있어요. MBC의 정치 분석가입니다. 이분도 사실은 제가 이제 와서 말인데 확인이 안 돼서 말씀을 못 드렸는데 2년 전부터도 내각의 주요 인물들이 바이든 대통령 재선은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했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또 다른 사람들은 내각 장관들도 친한 기자들이 있잖아요. 대통령을 보기가 너무 힘들대요. 그건 관리한다는 거죠. 그리고 질 바이든 여사의 아주 높은 직급은 아니지만 그 참모층에서 관리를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장관들도 바이든 대통령을 직접 보고 오래 대화를 해보고 그러지 않으니까 그 상태를 잘 모르는 거죠. 연출된 모습만 봤기 때문에. 언론과 대통령의 관계 무척 나쁩니다. 대통령은 배신당했다고 생각을 하겠죠. 백악관이 졸도할 지경으로 그렇게 나쁜 상태라는 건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월요일까지는 대통령 사퇴 절대 안 합니다. MBC 방송에 미국에서 굉장히 존경을 받는 방송 personality들이 있죠. 네스터 홀트라는 분. 이분은 트럼프도 존중하고 바이든도 존중하는 분입니다. MBC의 Nightly News에 아마 인터뷰를 또 한번 할 것 같고요. 미국에서 언론과 정부의 긴장은 언제나 있습니다. 오바마도 팍스와 긴장했고 바이든도 팍스와 긴장했고 트럼프는 CNN과. 민주주의 국가에서 언론과의 긴장은 건전한 겁니다. 건강한 겁니다. 아니면 아주 언론과 이 정부의 긴장이 없고 보드라운 나라들이 있죠. 크렘린이나 시진핑의 외교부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잡음. 그건 민주주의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놓고 보더라도 지금 바이든 대통령과 더군다나 진보적인 좌파 언론이다 이렇게 지적받는 워싱턴 포스트, 뉴욕 타임스, CNN 이런 많은 매체와의 긴장은 이건 예산일은 아닙니다. 더군다나 기자들이 몇 년 동안 직접 백악관 출입 기자가 몇 명이나 되겠어요. 그리고 백악관 출입 기자 가운데서도 대통령을 본 사람이 누굽니까? 말로써 전해 듣는 거지. 그래서 아니 우리를 속였단 말이야. 이런 긴장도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바이든 대통령은 어디를 가서 무슨 얘기를 하고 무슨 말을 하던 계속 이거는 예의 주시 대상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론과 판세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큰 차이는 없어요. 앞에 잠시 말씀드린 것처럼 트럼프도 인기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심지어는 바이든 대통령이 2%포인트 트럼프보다 더 높게 나온 여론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건 이코노미스트라는 영국의 매체가 최근에 11개의 여론조사를 쭉 비교를 해봤더니 바이든 지지율이 0.5% 정도 내려갔더라. 그리고 트럼프의 지지율도 크게 상승하지 않았더라. 크게 바뀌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건 뭘 말하냐면 지금 바이든 대통령에 대해서는 안심할 만하다라고 생각하진 않지만 그렇다고 내가 지금 당장 뭐 한 4개월 정도 남았는데 트럼프에게 투표해? 그러진 않는다는 겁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리고 그 표가 어부지리로 다른 뭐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에 간다던가 제3의 인물에 간다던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미국의 선거가 조기 선거, 뭐 투표용지 뭐 이런 거 배달되고 하는 데가 9월이나 돼야지 되거든요. 지금 7월 초입니다. 그래서 크게 바뀌지 않고 대신에 이제 상원의원, 하원의원 선거에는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는 것들이 나오는데 그게 일반 주는 별로 상관이 없는데 격전지에서 대통령이 지지율이 낮으니까 네바다, 위스콘신 이런 곳에서 재선에 출마하는 민주당 상원 의원이요. 이 조금씩 조금씩 처지고 있어요. 아직도 지금 현직 의원이니까 우위이기는 하지만 이런 추세가 이어지고 바이든 대통령의 인기가 점점 떨어진다면 이거 아주 곤란한 일이죠. 미시건주 오늘 바이든 대통령이 디트로이트에 갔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이럴 때 이게 이제 하루 이틀 이번 주말에 여론조사를 보고 상원 의원들도 움직일 수 있다는 얘기가 되고요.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이 여론조사 믿지 말아라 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글쎄요, 여론조사에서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바이든 대통령이 설령 이겨도 86세까지 4년을 하기는 힘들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유권자가 그 토론에서 하룻밤 배드 나이트이었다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서 그렇게 믿지 않습니다. 날이 가면 갈수록 더 하겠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그룹입니다. 기부자 그룹. 당연히 지난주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잖아요. 뭐 디즈니, 넷플릭스, 뭐 상속녀, 창업자 등등 거기에 이제 조지 클루니가 새로운 사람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제 정말 그가 이길 수가 없지, 싸움, 인간의 쇠퇴라는 것은 이렇게 얘기를 했고 마이클 더글러스도 마찬가지로 얘기를 했는데 새로운 사람이 필요하다는 건데 이미 그 약정된 돈이 있습니다. 기부금에는 지금 당장 얼마를 내는 것이 있고 내가 언제 뭐 얼만큼 드릴게요 이런 게 있는데 약정된 기부금이 걷히지 않고 있답니다. 뭐 정확한 수치는 알 수가 없죠. 그런데 뭐 거의 뭐 9천만 달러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데 약정된 기부금이 걷히지 않고 있다는 것은 바이든 대통령에게 나쁜 신호죠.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돈이 떨어지면 더 이상은 바이든 대통령의 의지가 아무리 강해도 더는 갈 수가 없습니다. 선거 후반에 가면 갈수록 텔레비전 광고비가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지금 그래서 민주당에서는 기부자들의 또 하나의 움직임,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트럼프 전 대통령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다음 주에는 온통 트럼프 전 대통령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번 한 주일 내내 어떤 얘기들을 했냐면 바이든 대통령이 워싱턴에서 그것도 75주년 막 우크라이나 지원해야지 되고 다른 세계 여러 나라들을 묶어야지 되고 윤석열 대통령도 왔잖아요. 젤렌스키 대통령도 오고 그런 회의를 하고 있는데 이번 주말에 나랑 골프 대결하자. 무슨 서부 활극에서 뭐 대결 한번 하자 하는 식으로 말 타고 광야에 나가서 대결 한번 하자. 내가 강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뭔 얘기도 했죠? 아, 사회자 없는 토론도 하자. 사회자 없는 대통령 후보 토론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 얘기를 했었고 조지 클루니가 바이든 대통령 나가라 하니까 엄청 비난했어요. 이건 곧 트럼프 전 대통령과 그의 측근 참모들은 바이든을 가장 쉬운 상대로 본다는 또 한 번의 증거입니다. 이건 지난주나 이번 주나 똑같습니다. 그리고 조지 클루니에게, 조지 클루니가 워낙에 영향력이 있으니까, 그리고 이 사람으로 인해서 헐리우드의 돈줄도 지금 조금 막히고 있는 움직임이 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니 네가 정치를 뭘 한다고, 그냥 정치하지 말고 어차피 조지 클루니는 영화배우로서도 성공하지 못했잖아. 그냥 영화도 하지 말고 텔레비전이나 하시지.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트럼프 전 대통령의 그 태도, 캐릭터 같은 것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인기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 같은 점들이 꾸밈이 없다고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어떤 분들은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대통령으로서는 아니다. 나의 손주들이 좀 닮고 싶어하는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고 싶다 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바이든 대통령이 인기 없는 것처럼 무소속, 무당파 사이에서는 트럼프 전 대통령도 별로 인기 없습니다. 카멜라 해리스가 인기 없는 만큼 인기 없고요. 카멜라 해리스에 대한 테스트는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테스트를 하면 할수록 트럼프를 이길 수 있다는 것들이 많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번 주에 뉴욕타임스가 엄청나게 입체적으로 왜 이 사람이 대통령 후보 또 대통령이 돼서는 안 되는가를 누군가가 방어할 수 없는 그 정도로 꼼꼼하게 사설로 지금 썼습니다. 그리고 부통령 후보는 이거 알 수 없죠. 하지만 현재로서는 J.D. 밴스라는 오하이오주의 연방 상원의원, 초선 상원의원입니다. 처음에는 트럼프 전 대통령 엄청 경멸하다가 어느 순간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 딱 달라붙어서, 그리고 트럼프의 큰아들이 엄청 좋아한다고 하거든요. 이 사람은 낙태에 대해서도 무조건적인 반대. 텍사스는요, 강간, 근친상간이었어도 아이를 낳아야지 됩니다.
산모의 건강이 위험이 되는 그때를 제외하고는. 그걸 지지하다가 트럼프 전 대통령이 낙태에 대해서 아주 잘 읽잖아요. 사람들 마음을. 조금 다른 공화당보다 온건하잖아요. 트럼프 쪽으로 이렇게 하면서 이제 젊기도 하고 트럼프 전 대통령의 나이 같은 것을 상수해 줄 수 있고 무엇보다도 큰아들이 엄청 지지한다고 해서 현재로서는 JD 밴스지만 이건 모릅니다. 제가 방송 나가고 여러분들이 보시는 동안 트럼프 전 대통령이 마음을 바꿀지 알 수 없는 거고요. 어쨌든 지금으로서는 지난주에는 질 바이든 여사가 엄청나게 비난을 받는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번 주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강조드리는 것은 최종적인 결정은 질 바이든이 하는 게 아닙니다. 헌터 바이든이 하는 게 아닙니다. 바이든 본인이 하는 거죠. 다시 이제 바이든 본인으로 왔고요. 질 바이든 여사에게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더군요. 헌터 바이든 생각도 하고 헌터 바이든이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은 감옥에 갈까? 이런 우려도 한다고 하고, 하지만 어떻게 스텝 아들만 생각하지 말고 손주들의 미래를 생각해라. 이런 그 조언 같은 것들도 많이 나오고요. 바이든 대통령은 시간은 일단 벌었습니다. 어제의 기자회견으로. 그러나 폭풍은 쉽게 가라앉지 않을 것 같고 오늘 미시건에서 내일은 델라웨어로 다음 주에는 텍사스, 네바다로 갑니다. 그리고 앞으로 4개월 안에 그가 이제 후보에서 물러나지 않는다면 또 넘어질 수 있겠죠. 또 말실수를 할 수도 있고. 그런데 그때가 되면은 민주당은 너무 늦어서 투표용지에서 다른 사람 이름으로 대체할 수 없는 그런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지난주와 여론 판세는 팽팽한 것, 아니면 약간 바이든이 조금 위축된 듯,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은 확실한 집단 행동은 하지 못하고 이번 주 굉장히 많은 움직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돈줄까지 <laughs> 포함을 해서요. 그리고 아마 다음 주에 예고해 드릴 수 있는 것은 이제 특집 보도 네 번째는 트럼프의 대관식일 겁니다. 이상 2024년 미국 대선 특집 보도 강혜신이었습니다.